상반기 결산에서 또 전해드릴 소식이 이번에 저희가 할인 행사 진행하는 품목들, 프로모션들 굉장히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신제품이 나오면 앞으로 이제 판매 순위 요 컨텐츠에서도 종종 언급을 드리려고 합니다. 좀 신제품 소식이나 좀 재밌는 소식 같은 게 있으면 저희가 한번 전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통 베이비 하우스. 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하우스 진석군입니다. 2024년 7월입니다. 상반기가 이렇게 훌쩍 가버렸는데요. 여러분은 또 어떤 상반기를 보내셨나요? 시간이 정말 가면 갈수록 너무 빠르다라는 느낌도 들지만 부디 좋은 일만 있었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남은 하반기도 좀 뿌듯하게 좋은 한 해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2024년 저희 상반기 결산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상반기 결산에 앞서서 좀 이제 최근에 런칭한 제품이나 유아용품 업계 제품들의 소식 같은 거를 간략하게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소식 한번 전해드리고 상반기에 어떤 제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었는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좀 신제품 소식이 쌍둥이 유모차에서 있었습니다. 이제 잉글레시나 트윈 스케치 2024 모델이 새롭게 런칭했고 와이업 트윈 모델도 이번에 24년형 모델로 런칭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 두 제품도 받았고 리뷰도 조만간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좀 쌍둥이 부모님들은 한번 이 두 제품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브라이텍스 카시트를 50만 원 아래로 구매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베르사픽스 아이사이즈 제품이 런칭했고요. 저희가 이 제품도 바로 리뷰 촬영했습니다. 이것도 조만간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들러 카시트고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 유모차 브랜드죠. 타보에서 새로운 절충형 유모차인 베프 모델이 런칭했습니다. 근데 이름이 베프여가지고 혹시 베스트 프렌드인가요? <laughs> 예, 베프. 이 제품 상당히 괜찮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리뷰 조만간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이 제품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퀄리티나 이런 부분에서는 의심의 여지 없는 굉장히 국민 유모차 브랜드니까요. 자, 그 다음 물건도 되게 재밌는 저희 업계에 없던 제품이 하나 나왔는데 바로 다이치에서 토탈 5in1 유아 침대 다이치 루이 침대가 런칭했습니다. 아기 침대 하나로 소파에서 주니어 침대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 정말 대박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루이 모델도 굉장히 한 번쯤 검색해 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저희가 리뷰 촬영되는 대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좀 간편하게 리우 침대 모델도 런칭했으니까 이 두 개의 라인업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이치 프라임 스카이 모델 절충형 유모차도 런칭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스토케에서도 올해 상반기에 새로운 침대가 런칭했죠. 스누지 침대가 런칭했습니다. 아무래도 스토케가 퀄리티나 이런 부분에선 정말 의심의 여지 없는 명품 원목 가구 브랜드인데 가격대들이 그래도 좀 다른 제품들에 비하면 높은 쪽에 있죠. 근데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기능으로 스누지 침대가 런칭했기 때문에 이 제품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번에 줄주 에어플러스에서 코랄 핑크 새로운 컬러가 런칭했죠. 그리고 르클레르 유모차 자체도 인플루언서 에디션 또 런칭을 했고, 실버크로스 클릭도 새로운 컬러 런칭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컬러 제품들 같은 경우는 리뷰로 촬영하게 되면 시간이 다소 소요가 되다 보니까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곳으로 굉장히 빨리빨리 업로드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보셔도 되지만 매장에도 저희가 바로바로 입점을 시킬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되게 좋아 보인다. 여기 어디랬지? 수원 영통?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잠깐! 방문해 주실 필요 없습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영통 베이비하우스 추가하시면 전국 최저가로 지금 그 자리에서 비대면 결제, 무료 배송 가능합니다.
상반기 결산에서 또 전해드릴 소식이, 이번에 저희가 할인 행사 진행하는 품목들, 프로모션들 굉장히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예를 들어서 레카로 살리아 125 모델 거의 50% 정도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레카로 다들 잘 아시는 독일의 카시트 명가 브랜드죠. 이 제품도 지금 할인폭이 굉장히 좋고요. 사이벡스 레모 역시 구매해주시면 지금 8만원 상당 inlay 드리는 사은품 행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업 지니 S 휴대용 유모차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많은 사은품 지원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요. 다이치 프라임 스카이 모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구매해주시면 에어포켓 또 쿠시트 나가고 있습니다. 해외 브랜드지만 국민 카시트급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조이 브랜드의 조이 아이스핀 클래식 모델 지금 저희 매장 재고 한정으로 할인 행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컨버터블 카시트 구매해주시는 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사이벡스 솔루션 T 제품도 사이벡스 위크에 함께 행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맥시코지 미카프로 에코 역시 사은품 5종 행사 진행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뉴나 데미그로우 모델도 굉장히 높은 할인율로 할인 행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좀 특별하게 할인 행사 많이 좀 들어가 있는 모델 같은 경우도 좀 짚어드릴 수 있으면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많이들 기다리셨을 텐데요. 이제 상반기 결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월별 판매 순위보다는 좀 다양한 제품군들을 다뤄볼 텐데요. 가장 첫 번째로 짚어볼 부분은 바로 아기띠 부분입니다. 아기띠 1위 포근의 맥스 제품이 차지했습니다. 아무래도 아기띠 같은 경우는 이제 브랜드별로 저희가 좀 묶어서 라인업이 다양하기 때문에 포근의 맥스 라인업과 플로우 라인업 합친 판매량을 기준으로 한 겁니다. 이제 베이비본 같은 경우도 이제 바로 뒤이어서 2위인데 하모니와 무무 제품 이런 것들 모두 포함한 거고요. 3위 포브 프리아핏 제품, 4위 아이엔젤 이렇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좀 눈여겨볼 부분이 포근의 브랜드와 베이비비온 간의 이제 차이가 굉장히 근소합니다만 그래도 포근해가 상반기 1위를 차지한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아기띠 같은 경우는 개인 취향에 많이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실물 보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식탁의자 한번 짚어볼 텐데요. 식탁의자 1위 스토케 트립트랩, 2위 부가부 지라프, 3위 사이빅스 레모가 차지했습니다. 트립트랩은 의심의 여지가 없죠. 워낙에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꾸준히 판매 1위 차지하고 있습니다만 식탁의자가 시장 자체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기 때문에 가정의 인테리어에 맞게 한번 선택하시면 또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아기 침대 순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위 리안 드림콧, 2위 멕시코시 아이오라 제품, 그리고 3위 라비킷 아기 침대가 차지했습니다. 역시 리안 드림콧이 이동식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침대에서는 독보적인 유명세가 있다 보니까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멕시코시 아이오라 제품도 조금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고 굉장히 성능적으로도 좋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아기 침대 같은 경우도 이제 점점 제품군들이 좀 다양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출산 준비하시면서 크게 고민을 하는 부분 중에 하나일 텐데요. 바로 젖병입니다. 저희가 젖병 같은 경우는 젖병과 젖꼭지 부분을 전부 다 이제 통합해서 브랜드 순위로 알아보았는데요. 1위 더블하트, 2위 헤겐, 3위 모융 순이었습니다. 더블하트가 상반기 1위를 차지했네요. 한 끗 차이로 나한테 맞는, 우리 아기가 또 어떤 젖병을 더 선호할까, 조금이라도 더 배앓이도 적게 하고 더 좋게 해주고 싶은 부모님 마음에 정말 젖병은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순위는 이렇게 나왔지만 세 개 순위 차이가 근소한 편입니다. 그리고 또 세 개의 브랜드 제품이 젖병 디자인이랑 그립감도 꽤 많이 다르거든요. 꼭 실물로 잡아도 보시고 눈금도 한번 보시면서 비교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젖병소독기 순위 확인해 보겠습니다. 1위 폴레드 픽셀 젖병소독기가 1위 차지했습니다. 그 뒤이어서 유팡, 브레짜 스팀소독기, 스펙트라 순위였는데요. 픽셀이 저희가 뭐 라이브도 진행을 했었고 뭐 리뷰에도 지금 잘 나와 있지만 뭐 기능 성능 뭐 이런 거는 의심의 여지 없이 정말 너무 좋기 때문에 픽셀 젖병소독기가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젖병소독기가 인테리어적인 요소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요즘 젊은 분들이 선호하는 인테리어에 잘 맞는 안성맞춤인 디자인이다 보니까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용품들의 판매 순위를 모두 짚어보았고요. 그래도 이런 제품들의 판매 순위가 궁금하다 하는 제품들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전체 2024 결산할 때 저희가 데이터 수집해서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제 유모차 판매 순위를 알아볼 텐데요. 바로 쌍둥이 유모차 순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둥이 유모차 1위 와이업 지니 트윈이 1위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품의 성능도 성능이지만 지금까지 쌍둥이 유모차에 없었던 와이업만의 특유의 디자인이 어느 정도 잘 소비자분들께 각인이 됐던 것 같고 편리하고 좋은 제품입니다. 정말 쌍둥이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다루기 편하고 간편한 모델들을 꼭 찾게 되시는데 소비자들의 마음에 딱 안성맞춤인 제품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바로 그 뒤이어서 정말 근소한 차이였습니다만 빼그빼르고 부포투, 그 다음에 베이비조거, 시티투어 더블, 부가부 동키, 잉글리시나 트윈 스케치가 뒤를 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디럭스 유모차를 먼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럭스 유모차 상반기 1위 줄즈 데이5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뭐 리뷰 때부터 너무 잘 나왔다 굉장히 칭찬을 했던 모델이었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부모님들의 입맛에 굉장히 또 잘 맞는 디럭스 유모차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 뒤이어서 이제 오이스터 3, 부가부 폭스5, 에그, 뉴나 데미그로우 제품들이 순위에 이름을 올렸고요. 근데 디럭스 유모차 같은 경우는 1, 2위 간의 판매 차이도 그렇게 많이 나지 않고, 디럭스야말로 이제 소비자분 취향 따라 다 다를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매장에서 한번 직접 디자인도 눈으로 보고 핸들링이 또 제품들마다 다 컨셉이 다르기 때문에 꼭 직접 만져보고 끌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절충형 유모차. 어떻게 보면 관심이 또 높은 카테고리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절충형 유모차 상반기 1위는 부가부 드래곤플라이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뒤이어서 실버크로스 듀운, 줄즈 허브 플러스, 리안 솔로, 그리고 잉글레시나 일렉타까지 뒤이어서 순위 보여줬고요. 저는 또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 아직도 부가부 B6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부가부 제품의 퀄리티 역시 영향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뭐 드래곤플라이 정말 두말할 거 없죠. 뭐 저희 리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나 좋고 또 절충형 다운 모델이기 때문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휴대용 유모차 판매 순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용 유모차 아마 다들 예상은 하셨을 텐데요. 1위 줄즈 에어플러스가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위 부가부 버터플라이, 3위 와이업 지니 S, 그리고 4위 잉글레시나 퀴드 제품, 5위 타보 플렉스탭 모델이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1분기 후반부에 제품들의 리뉴얼이 있었는데 지니 S, 잉글레시나 퀴드, 타보 플렉스탭 같은 경우는 전년도 모델의 판매를 합친 부분입니다. 바로 이제 제품 세대 교체가 됐다 보니까 저희가 1, 2월 판매분에서는 이제 같이 합산을 했고요. 근데 판매 순위에서 1위 줄즈 에어가 독보적인 판매량을 보여줬습니다. 다른 순위 제품들과 꽤나 차이가 많이 벌어져 있는데요. 정말 휴대용은 줄즈 에어플러스의 시대다라고 할 정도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줄즈 에어플러스 군더더기 없이 좋은 제품인데요. 그래도 다른 제품들이 컨셉도 좀 다르고 디자인도 굉장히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휴대용 유모차도 꼭 실물 한번 보시고 본인의 느낌에 맞는, 본인 취향에 맞는 유모차 선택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카시트 판매 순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들러 카시트 판매 순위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토들러 카시트 판매 1위는 바로 브라이텍스 어드밴스픽스 아이사이즈가 차지했습니다. 그 뒤이어서 맥시코시 타이탄 프로, 그리고 순성 빌리 프로 제품이 차지했습니다. 아무래도 휴대용 카시트가 안전검사의 그룹 기준으로는 토들러 카시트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토들러 카시트에 같이 넣어 놓았는데요. 순성 빌리 프로가 휴대용 카시트에서는 1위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브라이텍스는 명실상부 명품 카시트 브랜드이기 때문에 토들러 카시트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베르사픽스 모델이 런칭을 했기 때문에 그 모델도 한번 같이 비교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생아 카시트 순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생아 컨버터블 카시트 순위입니다. 바로 브라이텍스 듀얼픽스 프로 제품이 1위 차지했고요. 2위 맥시코시 미카 프로 에코 제품, 3위 다이치 원픽스 시즌2 제품이 차지했고요. 굉장히 근소한 차이로 뒤이어서 조이 아이스핀, 사이벡스 제로나티 제품이 차지했습니다. 여기서 좀 재밌는 부분이 맥시코시 제품이 미카 360 슬라이드 테크 모델이 2분기에 런칭을 하게 되었는데요. 순위를 합칠까 좀 고민을 했는데 워낙에 미카 프로 에코 자체도 판매가 많고 아예 좀 다른 모델로 저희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순위는 따로 놓았습니다만 미카 슬라이드 테크가 2분기부터 판매된 걸로 쳤을 때도 거의 6, 7위와 굉장히 근소한 차이였거든요. 맥시코시 브랜드 제품이 많은 판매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또 재밌는 부분이 3, 4, 5위 간의 차이가 또 굉장히 근소합니다. 조이 아이스핀도 워낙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지만 다이치 원픽스 시즌2 제품이나 사이벡스 제로나티도 많이 판매가 올라온 모습이고, 또 사이벡스 제로나티 같은 경우가 지금 순위에서는 유일한 모듈형 카시트거든요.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니어 카시트 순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니어 카시트 아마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사이벡스 솔루션 T 제품이 1위 차지했고요. 브라이텍스 키드픽스 아이사이즈 2위, 3위가 사이벡스 ZI픽스 제품입니다. ZI 아이사이즈죠. 이렇게 순위가 나오고요. 뭐 주니어 카시트는 몇 년째 사이벡스가 계속 1위 하고 있고 정말 압도적인 판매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뭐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주니어 카시트가 사이벡스 제품이 정말 좋지만 다른 좋은 제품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한번 봐주시면 좀 좋지 않을까. 하지만 뭐 워낙에 솔루션 T가 압도적인 판매를 보이고 있는 것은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4 상반기 결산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정말 시간이 후딱 지나갔는데요. 저희가 앞으로도 또 빠르게 7월 판매 정산도 올려드리면서 다양한 유아 브랜드의 소식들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다른 품목들 중에서 좀 판매 순위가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연말정산 때 참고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장마 이제 온다고 하니까 또 장마도 또 대비 단단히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